Come on Spurs! 안녕하세요, 끼우기입니다. 자, 이제 방금 막 토트넘 대 에버튼, 에버튼과 토트넘 경기가 끝났습니다. EPL 10라운드 경기가 끝났는데, 여러분 리뷰하기 전에 박수. 토트넘 이제 구단 역사상 10라운드 최다 승점 신기록이 달성되었습니다. 야, 지금 이제 10라운드까지의 성적이 그동안 그렇게 막 썩 엄청 좋지도 않고 엄청 나쁘지도 않고 그냥 평범했는데, 올 시즌 그리고 오늘 경기를 승리를 함으로써 최다 승점 7승 2무 1패 승점 23점이죠. 23점으로 신기록이 달성되었습니다. 사실 제가 팬하고 있는 동안에도 사실 10라운드의 기록을 놓고 보면 그러니까 이 정도까지로 좋았던 적이 있었나 싶을 정도로 좀 높은 승점이긴 하네요, 진짜. 물론 내용적인 측면에서는 많이 다릅니다. 네. 자, 일단 여기까지 신기록 달성은 됐습니다. 신기록 달성은 여기까지 하고, 자, 그럼 오늘 경기 이야기를 바로 해볼까요? 자, 사실 선발 라인업이 발표가 되었을 때 이제 바로 3-4-3인 걸 보았고, 이제 에메르송의 그때 다이렉트 퇴장으로 인해서 3경기 출장 정지가 징계 확정이 됐죠. 그래서 이제 다음 경기 맨유전까지 출장이 금지됩니다. 금지돼서 오늘 그래서 도허티가 선발 라인업에 나왔고, 수비 라인업은 이제 로메로, 다이어, 벤 데이비스 이렇게 3백, 그 다음에 그 옆에 페리시치 이렇게 나오던 대로 나왔고, 그리고 중원에는 역시나 항상 middleman인 호이비에르와 벤타쿠르, 공격진에는 히샬리송, 케인, 그 다음 sonheungmin 선수가 나왔고요. 나왔습니다. 사실 뭐 클루셉스키가 뭐 오늘 경기부터 복귀를 한다 그런 얘기가 많았습니다만, 목요일 훈련인가요? 금요일 훈련에 나왔다가 바로 다시 몸 상태를 체크를 했는데 좋지 않아서 오늘 경기 못 나온다라는 기사가 바로 나왔죠. 나왔고 좀 아쉽긴 합니다. 클루셉스키의 또 복귀는 많은 걸 또 긍정적이게 해줄 수 있는 그 선수이기 때문에 사실 오늘 클루셉스키가 좀 보고 싶긴 했어요. 보고 싶긴 했는데 못 나와서 좀 아쉽고, 좀 빨리 하루빨리 나와서 토트넘 이제 공격진에 또 새로운 활력, 좋은 활력을 넣어주기를 응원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선발 라인업에 좀 얘기하다 클루셉스키가 나왔는데, 사실 이제 선발 라인업에 또 페리시치와 손흥민 선수가 또 같은 라인에 나오면서 아마 시청자분들도 그러셨을 거고 응원하시는 모든 축구 팬분들 다 그러셨을 거예요. 아, 오늘 또 윙포워드 득점 보기 힘들겠구나. 오늘 또 그렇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셨을 거예요. 물론 저도 했고요. 저도 했고.
그래서 저는 다른 한편으로 뭔가 공존할 수 있는 무언가를 구해오지 않았을까라는 일말의 기대감은 있었습니다만, 그런 건 없었습니다. <laughs> 좀 아쉬웠고, 그래도 세세뇽 선수가 이제 다음 맨유 경기에서 선발로 나오기 때문에 오늘 페리시 선수를 풀타임을 뛰게 해줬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맨유전에 세세뇽 선수를 쓰기 위해서 그랬을 거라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래도 엄청나게 못한 게 아니, 엄청나게 못했다라고 보기에는 그냥 좀 아쉬웠기 때문에 아쉬운 감정으로 표현을 그냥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렇고요. 그리고 저는 또 도허티에 대한 얘기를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저는 예전부터 리그 초반부터 도허티에 대한 얘기를 정말 많이 했었어요. 중계 중에 항상 도허티는 이런 유형의 선수고 아마 콘테 감독 체제 하에서 경기에 나오면 이런 이런 유형의 플레이를 잘 펼칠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항상 드렸었고, 항상 <laughs> 질문이나 그런 거 해주실 때마다 정말 도허티에 대한 얘기를 정말 많이 했어요. 그래서 저는 도허티의 기대감이 정말 높았죠. 근데 사실 북런던 더비 교체 때 조금 안 좋았던 모습도 있었고, 가끔 교체로 나와서 그런지 몰라도 조금 조금 불안했던 모습이 보였었습니다만, 지난번 브라이튼 경기 때 좋은 이제 교체로 나왔을 때 좋은 모습을 보여줘서 제 생각보다 좀 좋았던 경기력이 좀 있었어서, 아, 오늘 경기 만약 선발로 나온다라고 한다면 좋은 모습을 정말 보여줄 수도 있겠다. 그래서 도허티가 오늘 잘해서 앞으로 도허티가 라이트백을 그냥 계속 선발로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딱 라인업 보자마자 했어요. 네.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오늘 이제 전반전을, 오늘 경기를 이제 임했죠. 전반전 얘기를 좀 해볼까요? 전반전 얘기를 좀 해보자면, 전반 사실 10분까지만 하더라도 라인을 올려서 공격을 계속 시도를 했었어요. 그래서 저는 저번 프랑크푸르트전, 그리고 브라이튼전 전반이랑 좀 비슷한 양상이 흘러나가겠구나. 근데 그 양상이 좀 더 흘러갔으면 좋겠다라는 개인적인 좀 생각을 갖고 있었는데, 전반 10분까지만 하고 안 하더라고요, 그게. 그게 좀 아쉬웠어요. 물론 체력적인 걸 고려했을 때는 그것도 어느 정도 그럴 수도 있다라고 생각은 하는데, 좀 아쉬운 건 솔직히 내심 이렇게 참 감출 수가 없더라고요. 근데 에버튼도 사실 에버튼 얘기를 좀 이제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에버튼이 사실 이제 좀 옛날에 정말 중상위권 계속 빅식스에 대항하는 대항마처럼 항상 그런 6, 7, 8, 9위에서 되게 잘 안착되어 있던 팀인데 저번 시즌부터 정말 계속 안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면서 강등권에도 위기도 갔었고, 심지어 올 시즌도 득점도 오늘 경기를 포함해도 득점이 8득점이고 오늘 경기 득점이 없었으니까 실점이 오늘 경기 포함해서 11실점입니다. 오늘 2실점을 했기 때문에. 딴 팀은 벌써 두 자릿수 채웠는데 이 팀은 실점을 먼저 두 자리를 채웠어요. 에버튼이란 팀이. 그 정도로 지금 계속 거의 경기력의 내용이 형편이 없어요. 그나마 비겼고 그나마 승점을 조금 조금씩 챙겨서 다행이지, 만약에 그렇지도 못했다면 아마 지금 강등권에 허덕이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 모습이 오늘 경기에도 좀 나왔던 것 같아요. 20분까지 경기가, 그러니까 오늘 전반전 내용이 그냥 두 팀 다 내용 없이 계속 그냥 볼 돌리면서 그냥 슈팅 좀 때리고 볼 돌리다가 슈팅 좀 때리고, 물론 토트넘이 슈팅이 전반전에 10개가 나왔긴 했는데 유슈팅 하나였거든요. 이 뜻이 뭐냐, 결정적인 그냥 효율이 좀 떨어지는 공격을 했다라는 얘기예요. 마무리가 뭐 안 됐어, 마무리가 좀 안타깝게 안 됐을지언정, 네. 뭐 힘이 들어갔을지언정, 물론 토트넘 슈팅 중에 날카로운 슈팅도 좀 많았고 괜찮은 슈팅도 좀 많았습니다만 좀 어이없는 슈팅도 조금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사실 전반전 내용으로만 보면은 할 얘기가 별로 없어요. 그냥 재미없던 축구 그냥 그대로 양팀 다 토트넘만 했으면 됐는데 에버튼까지 해버리는 바람에 이 야심한 새벽 1시 반 경기에 전반전을 보면서 사실 내가 이걸 봐야 돼? 이런 분들 좀 계셨을 것 같아요. 제가 아까 시청자분들도 채팅에서 그런 게 좀 있었기 때문에 <laughs> 그걸 생각하면 좀 그렇네요. 저도 사실 좀 어떤 얘기를 해야 될까 정말 고민을 많이 했어요. 정말 할 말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좀 옛날 얘기를 좀 많이 했던 것 같은데 <laughs> 그 정도로 전반전에 정말 내용이 없었다. 전반전 지표만 봐도 그래요. 토트넘 슈팅 10개, 유슈팅 하나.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에버튼은 슈팅 4개, 유슈팅 없습니다. 점유율도 뭐 6대4로 토트넘이 앞섰고, 그냥 딱 이거예요. 그냥 전반전에 토트넘이 점유율을 하고 있었습니다. 점유율을 하고 공격을 했는데 소득은 별로 없었다. 딱 전반전에 한 평을 하면 그건 것 같아요. 네. 그렇게 지루하게 전반전이 끝나고 이제 후반전에 좀 저는 다른 모습을 가져올 거라 기대하면서 이제 후반전에 또 임했는데, 후반전 시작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이제 히샬리송이 종아리 쪽 부상을 입으면서 비수마와 일찍 교체를 합니다. 근데 그게 오늘 아마 주요 포인트였던 것 같아요. 토트넘의 주요 포인트는 아마 좀 안타까운 일이긴 하지만 히샬리송의 종아리 쪽 부상인 것 같은데, 어쨌든 비수마와의 일찍 교체가 된 부분이 오늘 진짜 주요 포인트예요. 비수마가 들어옴으로 인해서 3-5-2로 포메이션이 변경되었고, 전술도 그의 자연스레 바뀌었고, 3-5-2 전술이 나오면서 라인도 올라가고 그걸 토대로 압박도 하고 볼 이동도 정말 중원을 거쳐가면서 수월하게 방향전환도 이루어지고 모든 게 좀 더 다 좋은 영향을 미친 것 같아요. 좋은 기운으로 바로 또 페널티킥까지 얻어내면서 해리케인이 득점을 성공해서 경기까지 앞서 나가는 모습까지 보여줬습니다. 후반전에 그 득점 덕분에 공격적으로 좀 좋은 모습이 계속 나왔던 것 같아요. 지표만으로도 후반전에 슈팅이 11개 그리고 유효 슈팅이 6개였어요. 그것만 봐도 솔직히 정말 열심히 공격하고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많이 노력했다라는 게 나왔죠. 근데 반면에 에버튼은 아예 슈팅 0개, 유효 슈팅 0개였어요. 그 정도로 거의 후반에는 토트넘 이제 공격진들이든 혹은 슈팅을 때렸던 선수가 마무리가 좀 더 좋았다라면 대승이 나왔을 수 있을 정도로 정말 괜찮은 모습을 많이 보여주었다라고 좀 얘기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이제 토트넘 팬분들이나 이제 토트넘 경기를 많이 지켜보신 분들은 한 골로는 사실 진짜 불안함을 감출 수가 없어요. 네. 뭐 수비가 잘못됐다 어떻게 잘못됐다 항상 80분 넘어서 실점하는 모습을 많이 보여줬기 때문에 그래서 승점 드랍을 하는 모습을 정말 많이 보여줬거든요. 그래서 저는 진짜 계속 불안했는데 그 불안함이 좀 높이 치솟을 때쯤 호이비에르가 득점을 해주는 그 모습은 가뭄에 단비가 내리듯 그 정말 불안한 감정을 싹 다 밀어내는 그런 아주 좋은 득점이었던 것 같아요. 진짜 전개 과정도 나쁘지 않았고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진짜. 그리고 오늘 또 그리고 그 득점 이후에 오늘 또 이제 스펜스가 나오고, 네. 모우라, 스펜스, 스킵 그 세 명이 나왔나요? 그 세 명이 나왔구나. 그 세 명이 나오면서 네 명이었던 것 같은데? 모우라, 스킵, 스펜스. 다비소 사세스도 나왔었구나, 그 전에. 그래서 세 명으로 제가 기억하는군요. <laughs> 그랬구나. 그랬네요. 사실 스펜스 선수가 좀 더 빨리 나왔으면 좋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주말에 맨유전이 있기 때문에 로테이션을 빨리 돌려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스펜스가 그래도 나오긴 했습니다. 근데 볼터치가 0. 모든 지표가 빵이네요. <laughs> 빵이더라고요. 그 부분은 좀 아쉽네요. 볼터치 하나라도 좀 했으면 좋았을 거리라는 생각이 좀 들었는데 그 부분은 좀 아쉽네요. 자, 그렇게 해서 오늘 경기 결과는 2대0으로 토트넘이 홈에서 승리를 가져가면서 승점 3점을 확보하면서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대로 10라운드 최다 승점을 달성했습니다. 참 오늘 경기 에버튼전 이렇게 어떻게 분석도 하고 준비도 하면서 여러 가지 시나리오를 짰었는데 전반전은 사실 제가 생각했던 시나리오 중에 제일 최고 시나리오였어요. 정말. 에버튼도 사실 경기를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었기 때문에 뭔가 둘 다 좀 흐지부지한 혹은 애매한 그런 느낌으로 가져갈 것 같은 느낌이 너무 뭔가 마음속 한켠이 강하게 좀 피어올랐었어요. 근데 그대로 이루어지길래 정말 정말 마음이 아팠죠. 네, 마음이 아팠고. 근데 그래도 후반전에 물론 좀 좋은 교체는 아니, 그러니까 좋은 상황에서의 교체였으면, 그냥 로테이션상의 교체였으면 정말 좋았겠지만 부상 의심에 대한 교체라서 좀 그 부분이 좀 아쉬웠긴 했는데 그 교체로 인해서 좀 경기력이 좀 좋아졌고 공격적으로 하는 모습이 그래도 다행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자, 그렇게 오늘 리뷰 여기서 오늘 베스트 선수랑 worst player 뽑아야죠. 자, 베스트 선수는 제가 살짝 도허티 선수를 되게 <laughs> 좋아하는 것도 있는데 오늘 저는 진짜 도허티 선수가 너무 잘했던 것 같아요. 물론 골을 넣은 해리케인 선수도 있고 호이비에르 선수도 있고 중원에서 벤타쿠로 잘 버텨준 선수도 있고 이 선수 3명 정말 잘했는데 저는 오늘 맷 도허티를 좀 꼽고 싶어요. 이유가 뭐냐면 경기력, 자기 몸 상태나 경기력에 대한 그 부분이 안 올라온 게 보이거든요. 근데 그동안 우리가 갖고 있던 라이트백의 걱정을 도허티가 오늘 모습을 보여줌으로 인해서 많이 지우지 않았나. 저는 그 부분에서 너무 긍정적인 그 모습을 많이 본 것 같아서 저는 <laughs> 오랜만에 정말 좋은 모습, 그래도 중간중간 좋은 모습 정말 많이 보여요. 돌파하면서 그 반칙 얻어내면서 옐로우 카드까지 상대방에게 안겨주는 그런 모습도 보여주고, 돌파를 하더라도 자기가 공을 최소한 지키면서 플레이하는 그 모습들을 보면서 아 그래, 이래서 내가 도허티를 계속 밀었던 거지 하는 그런 <laughs> 모습을 봤던 것 같아서, 그래서 오늘 베스트 플레이어는 맷 도허티를 뽑고 싶고 worst player 사실 히샬리송을 좀 뽑고 싶어요. 이게 물론 참 다른 선수도 분명 있어요. 네, 다른 선수들도 있는데 사실 수비진을 꼽기에는 오늘 에버튼이 공격을 안 해서 수비진이 안 보였던 거예요. 공격적인 부분에서 솔직히 다 거의 거기에 날려먹은 것도 있지만 어느 정도 커팅을 잘해준 것도 있어요. 로메로도 좀 계속 전진하면서 커팅해가지고 해준 것도 많고, 뭐 다이어, 벤 데이비스가 솔직히 보인 게 별로 없긴 한데 그래도 뭐 일단 실점을 안 했으니까 솔직히 페리시치도 있긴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히샬리송을 꼽고 싶은 게, 물론 부상을 당해서 일찍 나간 것도 있습니다만 오늘 경기 특히 좀 좋은 찬스가 있었음에도 날려먹은 것도 있고 좀 애매했던 것 같아요 오늘. 네, 좀 오늘 플레이는 정말 애매했던 것 같아요. 사실 윙포워드 오늘 솔직히 손흥민 선수의 그 위치 사실 손흥민 선수나 히샬리송이랑 그 윙포워드 위치가 똑같잖아요. 근데 지금 전술 하에서는 그 아마 부분이 계속 안 좋을 거예요. 좀 계속 죽어가는 포지션이어서. 근데 손흥민 선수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연계를 하고 뭔가 좀 날카로운 모습들을 계속 보여주려고 했던 반면 히샬리송은 좀 그런 모습이 많이 부족하지 않았나. 그래서 저는 히샬리송 오늘 worst player로 좀 꼽을까 합니다. 네. 뭔가 엄청 못한 것까지는 아닌데 좀 많이 애매했던 모습을 많이 보여줘서 저한테 좀 오늘 실망스럽지 않았나 싶어요. 네. 자, 그렇게 오늘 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경기는 목요일 새벽에 있는 맨유 올드 트래포드 원정입니다. 사실 맨유 올드 트래포드 원정이 토트넘한테는 사실 정말 좋지는 않은 원정이에요. 그동안 거의 맨날 져왔기 때문에 무리뉴 6대1, 그 다음에 38년 만에 이겼던 3승인가 있을 거예요. 3승. 모우라가 골 넣고 이긴 거랑 그 무리뉴 게임 이긴 거랑 그 옛날에 아마 그 비아스 보아스 감독이 있을 때 이겼던 그때 그 3승밖에 기억이 안 나거든요. 나머지 다 졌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그만큼 맨유 원정이 진짜 안 좋고 맨유 상대로도 그리고 경기력이 정말 안 좋아요. 그러니까 결과가 정말 안 좋아요. 그래서 사실 최소 무승부라도 비겼으면 좋겠다라는 좀 마음이 있습니다. <laughs> 네, 그렇습니다. 다음 이제 20일 목요일 새벽 4시 올드 트래포드 원정 경기가 있으니까요. 그때 저희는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공지 하나가 마지막에 있는데 제가 피파 23으로 미리 보는 그 뭐 EPL 몇 라운드 혹은 K리그 몇 라운드를 올렸었는데요. 제가 그동안 제가 플레이를 하지 않았었나요? 네, 제가 플레이를 했었는데 저는 그게 가운데 두면 AI가 되면 AI끼리는 못 붙는 줄 알았어요. 그동안 제가 몇 번, 그러니까 옛날 시리즈에서 그걸 시도했을 때 안 됐어가지고 저는 지금도 안 되는 줄 알았는데 오늘 테스트를 해보니까 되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는 제가 플레이하지 않고 그냥 제가 중계를 하면서 AI끼리 대전을 하는 컨텐츠로 변경을 해서 업로드를 하려고 합니다. 네, 이 점 공지 드려요. 제가 커뮤니티가 개설이 안 돼서 <laughs> 영상으로밖에 공지를 못 남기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 다음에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고요. 여러가지 많은 피드백과 의견들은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오늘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Come on Spurs! 맨유전! 맨유전!